애들아, 지연이 망했대. 우리가 좀 챙겨줘야지. 강남 한복판 고급 레스토랑의 VIP 룸에서 터져나온 그 말은 제 삶의 자존감을 단칼에 베어버린 칼날이었습니다. 저는 45살 이지연입니다. 평범한 가정주부이자 중견기업 과장인 남편과 함께 서울 외곽 30평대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20년 만에 참석한 고등학교 동창회는 제 인생에서 가장 치욕스러운 밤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동창회 날짜가 다가올수록 저는 묘하게 불안했지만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난다는 기대감으로 그 불안을 억눌렀습니다. 옷장 앞에서 한참을 고민하다 백화점 세일 코너에서 구입한 베이지색 블라우스를 꺼내 입었고 집에서 직접 염색한 머리카락을 정성스럽게 빗어내렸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은 그럭저럭 괜찮아 보였지만 무언가 부족한 느낌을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몇 년 전 시어머니께서 선물해주신 작은 진주 목걸이를 걸치고 낡은 핸드백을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저녁 시간 강남의 한 고급 레스토랑 앞에 도착했을 때 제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화려한 샹들리에와 대리석 바닥이 눈에 들어왔고 저는 순간 제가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에 발걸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안내 직원이 저를 VIP 룸으로 안내했고 문이 열리는 순간 이미 자리를 잡고 있던 동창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에게 쏠렸습니다. 어머, 지연이다. 오랜만이야. 몇몇 친구들이 반갑게 인사했지만 그들의 눈빛은 제 옷차림을 위아래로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테이블 끝자리 가장 구석진 곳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그때 문이 활짝 열리며 최수진이 등장했습니다. 샤넬 트위드 재킷에 명품백을 든 그녀는 마치 패션쇼 런웨이를 걷듯 당당하게 걸어 들어왔고 그 순간 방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얘들아, 오늘은 내가 쏜다. VIP 코스로 예약했으니까 마음껏 먹어. 최수진의 목소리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동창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저는 그저 어색하게 미소를 지으며 물잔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최수진은 천천히 테이블을 돌며 한 명 한 명에게 인사를 건넸고 마침내 제 앞에 섰을 때 그녀의 눈빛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지연아, 오랜만이야. 근데 요즘 힘들어? 예전에 예뻤던 얼굴이 많이 상했네. 피부 관리도 좀 해야겠다. 내가 다니는데 소개해줄게. 시간이 있니? 그 질문은 걱정이 아니라 확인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하며 고개를 저었지만 최수진은 이미 제 옷차림 관리 안 된 손톱색이 바랜 머리카락까지 샅샅이 훑어보고 있었습니다. 식사가 시작되고 와인이 따라졌습니다. 저는 메뉴판의 가격을 힐끗 보고는 숨이 막혔지만 다른 친구들은 아무렇지 않게 주문을 했습니다. 식사가 한창 진행되던 중 최수진이 갑자기 화제를 돌렸습니다.
그나저나 얘들아, 다들 남편은 뭐해? 우리 남편은 대한그룹 계열사 이사야. 그 말을 시작으로 동창들이 하나둘 남편 이야기를 늘어놓기 시작했고 마침내 최수진의 시선이 다시 저를 향했습니다. 지연 아내 남편은 뭐 하신대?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그냥 회사 다녀. 중견기업이야. 아중견기업. 직급은? 과장이야. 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고 한 동창이 화제를 바꾸려 했지만 최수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응, 아 맞다. 지연이네 시집도 평범하다며? 먹고 사는 데는 별 문제 없는 거지. 요즘 과장 월급이 얼만지 모르겠네. 모산 입에 거미줄 치겠어. 살면 또 사라지는 거지. 좋은 날 올 거야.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제 손에 들린 샴페인 잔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잔을 테이블에 내려놓으려 했지만 손이 제대로 움직여주지 않았고 결국 잔은 바닥으로 떨어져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어머, 지연아 괜찮아? 누군가 물었지만 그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얼굴이 빨개진 채 다시 자리에 앉은 저를 보며 최수진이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얘들아, 지연이는 시집이 별로니까 우리가 좀 챙겨줘야겠다. 여기 음식 비싸니까 남기지 말고 포장해서 지연이 가져가 라고 하면 되겠다. 이런 음식 못 먹어봤을 거 아니야. 시어머니랑 애들 먹으라고 싸주면 좋지. 다들 알겠지. 그 말과 함께 터져나온 웃음소리가 귓가를 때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앉아있을 수 없어 화장실을 간다는 핑계를 대고 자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복도를 지나 화장실 거울 앞에 섰을 때 그곳에 비친 제 모습은 초라하고 비참했습니다. 거울에 손을 짚고 심호흡을 하는데 화장실 문이 열렸고 두세 명의 동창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급하게 화장실 칸막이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들은 제가 있는 줄 모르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수진이 말이 좀 세긴 한데 틀린 말은 아니잖아. 지연이 진짜 완전 촌스럽더라. 그러니까 옷 좀 봐. 시집을 잘 못 간 건지 옛날부터 좀 착하긴 한데 눈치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렇다고 먹던 거 싸가라는 건 수진이가 너무했어. 거지도 아니고. 저는 숨을 죽이고 칸막이 뒤에 숨어 있었고 그들이 나간 뒤에야 비틀거리며 밖으로 나왔습니다. VIP 룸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지만 가방을 두고 온 터라 어쩔 수 없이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 가방을 집어들고 먼저 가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벌써? 아쉽네. 음식도 좀 싸가지고 가면 좋을 텐데. 그래도 오늘 만나서 정말 반가웠어, 지연아. 앞으로 자주 보자.
최수진의 말투는 친절했지만 그 눈빛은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저는 인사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레스토랑을 빠져나왔습니다. 택시를 잡아 타고 집으로 향하는 동안 저는 핸드폰을 꺼내 떨리는 손으로 동창의 단톡방을 확인했습니다. 이미 수십 개의 메시지가 올라와 있었고 그중 최수진이 올린 단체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화장실에 간 사이 찍은 것이 분명했고 저만 빠져 있었습니다. 저만 없는 사진을 보자 눈앞이 흐려졌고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핸드폰 화면 속 제가 없는 그 사진은 제가 그들의 세계에서 이미 지워진 사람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자 거실에서 TV 소리가 들려왔고 시어머니께서 소파에 앉아 뉴스를 보고 계셨습니다. 70대 초반의 시어머니는 평소 검소하고 조용한 분이셨고 저와 남편에게 간섭하는 일이 거의 없으셨습니다. 지연아, 동창회 재밌었어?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저는 차마 오늘 있었던 일을 말씀드릴 수 없었습니다. 네, 어머님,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좋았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표정을 자세히 살피셨지만 더 이상 묻지 않으셨고 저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침대에 털썩 앉아 거울을 보니 눈가에 번진 마스카라와 붉게 부은 눈이 보였습니다. 핸드폰을 다시 확인하자 단톡방에 새로운 메시지가 올라와 있었습니다. 최수진이 올린 글이었습니다. 으가와떼, 애아빠가 일찍 들어오래. 집안일 바쁜가 봐. 에떼떼. 그 짧은 문장 속에 담긴 조롱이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던지듯 침대 옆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이불을 뒤집어썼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최수진의 목소리와 동창들의 웃음소리가 계속해서 맴돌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설거지를 하는데 시어머니께서 부엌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지연아 표정이 안 좋네. 어젯밤에 무슨 일 있었어? 순간 손을 멈췄지만 저는 고개를 저으며 괜찮다고 답했습니다. 엄마가 나이 먹어서 잔소리 같겠지만 내가 힘들어 보이면 엄마도 마음이 아프단다. 그 말에 목이 메었지만 저는 애써 웃으며 정말 괜찮다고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더 이상 묻지 않으시고 거실로 돌아가셨지만 저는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또다시 눈물이 날 것 같아 수돗물 소리로 훌쩍이는 소리를 감췄습니다. 오후가 되어 거실 소파에 앉아있는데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단톡방에 최수진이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얘들아, 다음 달에 내 생일이잖아. 청담동에 괜찮은 레스토랑 예약했으니까 다들 꼭 와. 지현이도 와야 해. 저는 핸드폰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거절하면 더 큰 소문이 날 것이고 제가 그들을 피한다는 말이 돌 것이 분명했습니다. 지연아, 다음 달에 또 동창회 있구나.
시어머니께서 언제 오셨는지 제 옆에 서 계셨고 저는 깜짝 놀라 핸드폰 화면을 감췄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이미 보신 것 같았습니다. 가방 하나 사줄까? 네가 쓰는 거 좀 낡아 보이더라. 괜찮아요, 어머님. 제 것도 아직 멀쩡해요. 저는 손사래를 쳤지만 시어머니의 눈빛이 잠깐 날카롭게 변하는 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눈빛은 무언가를 꿰뚫어보는 듯했고 저는 왠지 모르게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왜 최수진은 저를 그토록 괴롭히는 걸까? 답은 나오지 않았고 저는 그저 다음 달 생일 파티가 두려웠습니다. 옆방에서는 시어머니가 전화 통화를 하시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평소 거의 전화를 하지 않으시는 분인데 누구와 통화를 하시는지 목소리 톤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지 못했고 그저 이불을 끌어당겨 얼굴을 덮었습니다. 한 달이 흘러 최수진의 생일 파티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5만 원짜리 향수를 구입해 정성스럽게 포장했습니다. 청담동 레스토랑 앞에 도착했을 때 동창들은 하나같이 명품 옷과 가방으로 치장하고 있었습니다. 곧 최수진이 에르메스 버킨백을 들고 연예인처럼 등장했습니다. 마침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선물을 건넸고 최수진은 웃으며 받았습니다. 포장을 뜯고 향수 세트를 꺼낸 그녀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응, 어머 지현아 고마워. 향수네. 근데 이거 면세점 가면 더 싸게 팔 텐데. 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습니다. 제 얼굴이 화끈거렸고 손이 저절로 주먹을 쥐었습니다. 최수진은 향수를 테이블 한쪽에 치워두고 다음 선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식사 중 최수진이 중대 발표라도 하듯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리 남편 회사에서 신규 사업을 시작한대. 곧 상장도 할 거고 혹시 투자 관심 있으면 연락해. 지금 들어오면 나중에 대박 날 거야. 그녀는 성원산업 대표이사라고 적힌 명함을 꺼내 테이블 위에 돌렸습니다. 금융권에서 일한다던 한 동창의 표정이 묘하게 굳어지는 것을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동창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나저나 지연아, 너는 요즘 뭐해? 전업주부구나. 남편 월급만으로 빠듯하지 않아? 우리 공장에도 일손이 부족한데 아르바이트 같은 건 생각 없니? 다른 동창들의 시선이 일제히 저에게 쏠렸습니다. 애들아, 지연이 시어머니랑 같이 산대. 아파트도 30평이면 좀 작다. 우리 나이에 50평은 넘게 살아야지. 한강뷰라도 보고 살아야지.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화장실에 가겠다며 자리를 떴습니다. 칸막이 안에 앉아 숨을 돌리는데 또다시 동창들의 대화가 들려왔습니다. 수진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래도 사실이잖아. 지연이 완전 촌스럽긴 하더라. 솔직히 좀 재수 없긴 해도 수진이가 돈도 잘 쓰고 남편도 잘 나가니까 우리한테 도움이 되긴 할 거야. 그들이 나가고 저는 거울 속 붉게 충혈된 제 눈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울 수는 없었습니다. 울면 지는 것 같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단톡방을 확인하니 최수진이 올린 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지연이가 준 선물 너무 귀엽다. 앳된 마음만 받을게. 댓글로 누군가 선물이 뭐냐고 물었고 최수진이 답했습니다. 향수야. 면세점 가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 앳댓. 저는 핸드폰을 던지듯 가방 속에 집어넣었고 창밖을 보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남편이 출근하고 혼자 설거지를 하는데 거실에 두고 온 핸드폰에서 알림음이 들렸습니다. 시어머니께서 TV를 보시다가 제 핸드폰 화면을 힐끗 보셨을 것이고 그 순간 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설거지를 마치고 거실로 나가니 시어머니는 평소처럼 조용히 신문을 읽고 계셨지만 분위기가 묘하게 달랐습니다. 그날 저녁 시어머니는 서재에 들어가 오랜 시간 무언가를 하고 계셨습니다. 평소 서재는 거의 사용하지 않으시는 공간이었기에 저는 궁금했습니다. 밤늦게 서재에서 나오신 시어머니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단단해 보였고 손에는 오래된 명함첩을 들고 계셨습니다. 며칠 후 시어머니께서 거실로 저를 부르셨습니다. 표정은 진지했고 평소의 부드러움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동창회에서 누가 너를 괴롭히지? 그 질문은 너무나 직접적이어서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지연아, 엄마한테 거짓말하지 마. 네 표정 보면 다 알아. 누가 널 힘들게 해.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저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저는 처음으로 울면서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친구 이름이 뭐라고? 최수진이요. 남편이 성원산업 대표래요. 시어머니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무언가를 떠올리는 듯한 표정이었고 곧 핸드폰을 꺼내 메모장에 회사 이름을 적으셨습니다. 성원산업 알았다. 어머님, 근데 저 괜찮아요. 제가 참으면 돼요. 참는 게 아니야. 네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참아야 해? 시어머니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섞여 있었고 저는 처음으로 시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날 오후 시어머니는 서재에 들어가 전화를 거셨습니다. 문이 닫혀 있었지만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여보세요, 황주영 회장님. 저 김진혜입니다. 오래간만이죠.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요. 성원산업이라는 회사 아십니까? 네, 혹시 거기 좀 알아봐 주시겠어요? 회장님, 제가 원래 이런 부탁하는 사람 아닌 거 아시잖아요. 회장님, 찬스 딱 한 번만 쓸게요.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회장님? 한빛그룹 회장님과 통화를 하신다고? 이틀 후 시어머니께서 서류 뭉치를 들고 제 방으로 오셨습니다. 네, 지연아, 이거 봐. 서류에는 성원산업의 기업 정보가 빼곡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신용등급 C, 대출금 300억, 작년 적자 150억. 상장은커녕 회생 절차 직전이라는 분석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어머님, 이걸 어떻게? 엄마가 말 안 했지만 엄마, 옛날에 한빛그룹 전무였어. 저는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한빛그룹은 대한민국 재계 서열 상위권에 있는 대기업이었습니다. 엄마가 은퇴한 건 권력 노름이 싫어서였어. 정치인들 상대하고 뇌물 주고받고 그런 더러운 세계가 지겨웠거든. 그래서 조용히 살기로 했어. 검소하게 평범하게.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수십 년의 경험과 권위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며느리를 건드리면 얘기가 달라져. 엄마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엄마가 어제 전화 몇 통 했어. 한국상업은행 이사장님한테, 태평양 투자증권 회장님한테, 그리고 금융감독원에 있는 엄마 후배한테. 성원산업 여신 심사 강화 들어갔어. 은행에서 대출 연장 거절할 거고 신규 투자도 막힐 거야. 몇 달 안에 회생 절차 들어갈 거라는 게 금융권 전문가들 분석이야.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시어머니께서 최수진 남편의 회사를 압박할 판을 깔아놓으신 것입니다. 다음 동창회는 골프 모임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빠지려고 했지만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니야, 빠지지 말고 당당하게 한번 나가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더 보자. 엄마가 방법을 찾을 테니까. 저는 소파에 앉아 손을 떨며 단톡방을 확인했습니다. 최수진이 보낸 조롱 섞인 메시지가 보였습니다. 지연아 너도 꼭 와. 우리 남편이 회원권 있어서 공짜야. 애댁 골프 못 쳐도 괜찮아. 구경만 해도 돼. 주말이 되어 경기도의 고급 골프장으로 향했습니다. 주차장에는 이미 최수진과 동창들이 고급 수입차에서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10년 넘은 낡은 중형 세단에서 내려 그들에게 다가갔고 최수진이 제 차를 훑어보며 비웃었습니다. 저는 대여소에서 오래된 하우스 골프채 세트를 빌려왔습니다. 코스에 나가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동창들이 웃음을 터뜨렸고 최수진이 말했습니다. 괜찮아, 천천히 쳐봐. 그 목소리에는 조롱과 비웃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골프채를 잡고 스윙을 했지만 공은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갔습니다. 아이고, 지연아. 평소에 연습 좀 해야지. 남편한테 레슨비 좀 달라고 해. 최수진의 목소리가 코스 전체에 울려 퍼졌고 동창들이 키득거리며 웃었습니다. 클럽하우스에서 식사를 할 때 최수진이 다시 저를 공격했습니다. 지연이 남편 회사 이름도 생소한 중견기업이라 힘들잖아. 시어머니도 별로라며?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투자할 기회를 주는 거야. 기회 왔을 때 잡아. 그러다 지연이처럼 된다니까. 아지연아 미안. 내가 널 얼마나 위하는 줄 알지? 저는 테이블 밑에서 손을 꽉 쥐었습니다. 손톱이 손바닥에 박혔지만 아픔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열자 시어머니께서 거실 소파에 앉아 계셨습니다. 지연아. 저는 돌아보지 않고 대답만 했습니다. 네, 어머님.
얼굴 좀 보자. 저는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시어머니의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고 더 이상 묻지 않으셨습니다. 이미 다 아신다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방에 가서 쉬어. 이제부터는 엄마가 알아서 할게. 거실에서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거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고 여러 통의 전화를 연속으로 거시는 것 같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빠르게 진행 부탁드립니다. 이사장님, 제가 부탁드린 건 언제쯤 확인 가능할까요? 다음 주까지만 부탁드립니다. 전화 통화는 1시간 넘게 이어졌고 저는 그 소리를 들으며 그저 모든 것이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다음 동창회는 한 달 후 호텔 브런치 모임이었습니다. 좋아. 엄마가 따라갈게. 이번에는 엄마가 직접 나서서 그 친구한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여줄게. 시어머니의 눈빛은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시어머니의 진짜 모습을 보고 있었고 그것은 온화한 할머니가 아니라 재계를 주무르던 전무 출신의 카리스마였습니다. 그날 오후 시어머니는 방에서 오래된 옷장을 열고 정리를 하셨습니다. 옷장 안에는 수십 년 전 것들이지만 여전히 고급스러운 명품 의류들이 가득했습니다. 샤넬 재킷, 에르메스 코트, 구찌 드레스. 지연아, 다음 동창회 때 엄마가 입을 옷 좀 골라줄래? 시어머니는 옷장 깊숙한 곳에서 에르메스 버킨백을 꺼내셨습니다. 수십 년 전 것이었지만 여전히 완벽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드디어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샤넬 트위드 재킷에 진주 목걸이, 에르메스 버킨백을 든 시어머니의 모습은 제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평소에 검소한 할머니가 아니라 재계 최고 경영진의 포스가 온몸에서 뿜어져 나왔습니다. 저 역시 시어머니께서 사주신 명품 원피스를 입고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호텔 로비에 도착하니 최수진이 중앙에 서 있었습니다. 저를 보자 반갑게 손을 흔들었지만 그 옆에 선 시어머니를 보는 순간 표정이 미묘하게 굳어졌습니다. 어머, 지연아. 근데 이분은 누구셔? 응, 우리 어머니 이쪽에 볼일 있으셔서 같이 오셨어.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저 최수진이에요. 네, 수진 씨. 지연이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시어머니의 미소 띤 말에는 묘한 뉘앙스가 담겨 있었지만 최수진은 알아채지 못한 듯 했습니다. 호텔 레스토랑 VIP 공간. 브런치가 시작되고 샴페인이 따라졌습니다. 한참 식사를 하던 중 최수진이 시어머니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어머님 은퇴하셨다고 들었어요. 어디서 일하셨어요? 회사 다녔어요. 시어머니는 샴페인 잔을 들고 한 모금 마신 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수진 씨 남편분이 성원산업 대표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최수진의 얼굴에 자랑스러운 표정이 떠올랐습니다. 네, 맞아요. 곧 상장할 거예요. 상장? 음.
시어머니의 목소리 톤이 살짝 변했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신용등급 C 회사가 어떻게 상장을 해요? 순간 테이블이 조용해졌습니다. 최수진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네? 신용등급이 그게 무슨 대출금 300억에 작년 적자가 150억이던데요? 회생 절차 직전이라던데. 상장은 무슨 상장을 해요? 어머님 그걸 어떻게... 시어머니가 천천히 가방에서 명함을 꺼내 테이블 위에 놓았습니다. 저 한빛그룹 전무 출신이에요. 경영전략실장 10년 했고 은퇴할 때 부사장 제의도 받았죠. 지금도 재계자문 몇 군데 하고 있고요. 한국상업은행 이사장님, 태평양 투자증권 회장님 다들 제 대학 후배들이거나 옛날 동료들이죠. 테이블 위로 떨어진 명함을 본 동창들의 눈이 커졌습니다. 시어머니의 말은 계속되었습니다. 신용등급 C, 부채 비율 450%. 전문가들 분석으로는 석 달 안에 회생 절차 들어간대요. 그리고 수진 씨 지난달에 동창들한테 투자 권유하셨죠? 그거 사기예요. 부실기업인 줄 알면서 투자 권유하면 법적으로 문제될 수 있어요. 동창들이 수군거렸고 투자를 고려했던 몇몇의 안색이 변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우리 며느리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봤어요. 동창회에서 무시당하고 망신당하고 그래서 준비 좀 했죠. 우리 며느리한테 상처 준 대가가 뭔지 보여주려고요. 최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잘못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수진 씨 사과는 우리 며느리한테 하세요. 최수진이 저를 쳐다봤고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지연아, 미안해. 내가 너무 심했어. 정말 미안해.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일어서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만 가볼게요. 황주영 회장님이 지금 호텔 로비에서 기다리고 계셔서요. 오늘 며느리랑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를 해야겠네요. 맛있는 브런치 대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진 씨. 저는 시어머니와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고동창생들의 놀라는 표정을 뒤로 한 채 레스토랑을 나왔습니다. 뒤돌아보니 최수진은 여전히 테이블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호텔 로비로 나오자 저는 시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어머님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시어머니께서 제 손을 토닥이며 웃으셨습니다. 지연아, 가족이 뭔지 알아? 서로 지켜주는 거야. 네가 힘들면 엄마도 힘든 거고 엄마가 널 지키는 건 당연한 거야. 그로부터 석 달 후 성원산업은 결국 법정관리에 들어갔고 최수진의 남편은 구속되었습니다.
다른 동창들은 가끔 저에게 밥을 먹자며 연락했지만 저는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진심 어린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는 다시 평소에 검소한 차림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명품 옷들은 옷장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시어머니를 다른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겉모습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진짜 힘은 드러내지 않을 때 더 강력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어느 일요일 오후 거실에서 시어머니와 차를 마셨습니다. 어머님 그때 정말 감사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 무슨 선물? 용기요. 제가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해주셨잖아요. 지연아, 엄마가 돈이 있건 없건 권력이 있건 없건 내가 힘들면 엄마는 뭐든지 할 거야. 그게 가족이야. 지난주 우연히 재래시장에서 최수진을 봤습니다. 예전의 화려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평범한 옷차림에 작은 가방을 든 그녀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눈이 마주쳤고 최수진은 멈칫했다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저는 그냥 지나쳤습니다. 분노도 동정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사람이 제 인생에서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을 뿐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봤습니다. 예전처럼 값비싼 옷을 입고 있지는 않았지만 제 표정은 당당했고 눈빛은 맑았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저녁을 준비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화려한 레스토랑에서의 식사보다 집에서 시어머니와 함께하는 저녁이 훨씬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진짜 행복이지. 남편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평온하고 부유하지는 않지만 풍요로운 삶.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지켜주는 가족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